안녕하세요. 서초 M동물의료센터 이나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재미있는 얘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해요. 보호자님들 중에 참 재미있게도 저한테 같은 종류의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우리 애기는 이상하게 사료를 잘 먹다가 잘 안 먹다가 또 잘 먹다가 해요 라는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얼마 동안이나 잘 먹고 얼마 동안이나 안 먹을까요? 라고 여쭤보시면, 보통은 사료를 새로 뜯어서 한 3주 정도는 잘 먹다가 그 다음부터는 잘 안 먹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사료를 새로 사야 돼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가끔 그 생각을 안 하시는데, 사료를 일단 개봉을 하면 우리가 얼마 동안이나 이 사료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유통기한 끝날 때까지? 아니죠. 오늘 산 사료의 유통기한이 예를 들어 22년 10월까지라고 한다고 해도 그거는 사료를 개봉하지 않았을 때의 얘기고, 여러분들 이제 사료를 오픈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사료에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은 4주가 채 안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 계속해서 사료통을 열었다 닫았다 하게 되잖아요. 사료 봉투가 되더라도. 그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공기가 들어가서 서서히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료를 맨 처음에 열었을 적에는 맛있는 냄새도 나고 신선했던 사료가 3주 정도 지나면 슬슬 냄새도 이상해지고 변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애들 입장에선 당연히 사료 맛이 이상해졌기 때문에 잘 안 먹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행스럽게 아, 포기하고 새로운 사료를 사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까우니까 이 사료를 끝끝내 어떻게든 다 먹이고야 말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애가 잘 안 먹으니까 이 사료가 또 이때부터 2, 3주 정도를 계속해서 그냥 안 먹는 채로 쭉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료를 선택하실 때는 내가 이 사료를 선택했을 때 우리 아이가 3주에서 4주 이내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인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요즘에 사료를 굉장히 큰 포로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고양이 한 마리 키우시는데 한 5kg 사료를 사고 싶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병원에는 5kg짜리 큰 사료는 나오지 않는데요. 일반적으로 조그마한 아이가 5kg를 한 달에 다 먹기는 힘들죠. 사료가 작은 포장, 큰 포장으로 나뉘어서 나오는 거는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 이내에 큰 포장 사료를 다 먹일 수 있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대형으로 살수록 용량 대비 비용은 더 싸지게 되죠. 하지만 이게 우리 아이 건강에는 좋을 게 하나도 없어져요. 가끔 그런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큰 포를 사서 반만 뜯어서 먹이고 반은 냉동실이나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사료는 말씀드렸잖아요. 소량이긴 하지만 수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냉동실이나 냉장고에 보관을 하시잖아요. 그럼 온도가 내부에서 떨어지는데 이걸 먹이려고 다시 꺼내시는 순간에 물기가 바깥에 맺히게 되는데, 이 물기가 맺히게 되면 사료는 바로 변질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냉동실에다 넣어놨다가 신선하게 먹이고 싶어서 넣어놓는 건데, 넣어놓는 동안에는 신선할지 몰라도 꺼내는 순간 바로 빠른 속도로 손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료나 건사료들은 특히 냉장고 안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안 돼요. 냉동실도 안 되고 냉장고도 안 되고. 보관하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구매하셨던 사료 봉투 그대로 락앤락통이나 플라스틱통 같은 경우에 한 번 더 넣어주시면 가장 안전하게 잘 보관되고요. 당연히 햇볕에 있는 곳에 두는 건 안 된다는 것 정도는 알고 계실 거지만 냉장고나 냉동실에 들어가는 것 역시 사료에는 나쁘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해요. 그리고 캔사료 같은 경우에 한 번에 따서 다 먹는 경우도 있지만 나눠서 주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우리 보통 그냥 캔에서 스푼으로 한두 스푼 푹 퍼서 꺼내놓고 캔채로 냉장고 안에다 넣어 놓으시거든요. 그런데 통조림은 뚜껑을 따는 순간 아주 급속도로 변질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캔 안쪽에서 산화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기 그릇이나 유리 그릇에다가 옮겨 담아서 랩이라던가 아니면 뚜껑으로 씌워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조림이나 캔사료는 따시면 바로 모두 다 안에서 다 끄집어내서 유리 그릇으로 보관해 주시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건사료 꺼내시면 사료통에다가 더 깨끗하게 보관하시려고 락앤락통이나 플라스틱통 같은 데다가 텅 비워가지고선 해놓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생산되는 사료 포장지는 외부 공기와 접촉되지 않고 습기에 접촉되지 않도록 특수 가공된 포장지예요. 그래서 그 포장지가 사실은 가장 외부의 습기와 공기를 막아주는 데 좋거든요. 그래서 락앤락통에다 넣으실 적에는 포장지 통째로 넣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요즘에는 아예 그 포장지 안쪽으로 또 소포장되어 있는 사료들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신선도가 정말 걱정되거나 우리 아이가 조금만 둬도 사료 맛의 변질을 기가 막히게 알아내는 아이다 라고 생각되실 때는 안쪽에 소포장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도 골라서 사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사료 보관 기간과 포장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사료 자체도 아이의 한 달 동안 먹거리를 책임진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볼 적에는 비싼 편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가성비 따지지 마시고 아이한테 신선한 사료를 먹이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 저하고 사료에 관한 얘기 오랫동안 해봤는데, 사료 얘기가 어떻게 보면 되게 지겨울 수도 있고 또 동시에 가장 중요한 얘기이기도 하고 해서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큰 봉지를 열면 작은 봉지 여러 개로 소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사료가 상하거나 산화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낱개로 소포장이 되어 있습니다.